지난 아종 특집 영상에서는 인젠의 첫 벨로시랩터인 로우랜드 벨로시랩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종 시리즈 그 두 번째, 오늘 알아볼 동물은 두 번째 벨로시랩터 아종, 하이랜드 벨로시랩터입니다. 쥬라기 공원 삼에 등장하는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는 로우랜드 벨로시랩터보다 약간 작습니다. 평균 높이 일 점 육오 미터에 몸길이 사 미터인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는 로우랜드 벨로시랩터보다 주둥이가 더 길고 머리 형태가 다른 것이 특징이죠. 암컷은 주로 하얀색을 띠고 검은 무늬를 가지고 있으며 노란색 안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수컷은 대부분 고동색과 회색이 섞인 색을 띠고 하얀색 무늬와 파란색, 붉은색 패턴을 가지고 있죠. 또한 안구는 붉은색입니다. 수컷들의 머리에는 깃이 달려있는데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때는 깃이 올라가고 우두머리 암컷에게 복종할 때는 깃이 내려갑니다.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는 로우랜드 벨로시랩터와 달리 안면 근육이 덜 발달되어 있지만 대신 더 영리합니다. 또한 다른 랩터 아종들처럼 하이랜드 랩터 역시 우두머리 암컷이 무리를 통솔하는 사회구조를 가지고 있죠. 조 존스톤 감독은 새로운 아종의 랩터를 선보이고 싶어서 해당 랩터를 출연시켰습니다. 쥬라기공원 삼 제작진들은 벨로시랩터와 서식지를 설명할 때 마운틴 고릴라를 예시로 들었고, 실제로 아이엘엠 제작진들은 영화 제작 당시 해당 랩터들을 마운틴 벨로시랩터라고 부르기도 했죠. 이 점에서 가져와 다이노 트래커 제작진들은 해당 아종의 보통명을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라고 지었습니다. 이 보통명은 비욘드 더 게이트에서 아이엘엠 애니메이터 글렌 맥인토시가 직접 언급해 그 이후 준공식으로 인정되고 있는 상태죠. 하이랜드 벨로시랩터가 정확히 언제 만들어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많은 팬들은 천구백구십구 년 인젠이 불법적으로 이슬라 소로나에서 활동을 할 때 만들어졌을 것이라고 추측하지만 디피지 웹사이트 제작자인 잭 유인스는 알 수 없다는 대답으로 끝냅니다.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는 이천일 년 칠월 그랜트 박사 일행과 마주하게 되면서 스크린에 데뷔합니다. 이후 쥬라기월드 삼성 이노베이션 센터 스크린에 수컷 랩터의 사진이 전시되면서 대중에게 공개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죠.
이천사 년 구월 쥬라기 월드를 위해 이슬라 소르나에서 이슬라 누블라로 이송된 암컷 벨로시랩터 역시 팬덤에서는 암컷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비록 표지에서는 수컷 랩터의 사진을 사용했지만 책에서는 노란 눈의 암컷이라고 표현했죠. 해당 랩터는 이천사 년 구월 격리장 탈출 후 인턴이었던 저스틴 핸드릭스를 죽이는 바람에 안락사됩니다. 정확히 어느 시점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일부 하이랜드 벨로시랩터들은 이슬라 소르나에서 생포되어 본토로 이송되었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에 위치한 썬더베이에서 암수 한 쌍이 목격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몰타 암시장에서는 수컷 벨로시랩터가 상자에 갇혀 판매되고 있었죠. 정확하게 어떤 아종의 랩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케일라 와츠가 바이오신 계곡으로 배송한 공룡 중에는 암컷 벨로시랩터 한 마리와 수컷 벨로시랩터 세 마리도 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정확한 사진이나 확인이 없으나 해당 랩터 아종이 하이랜드 벨로시랩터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